안녕하십니까. 광주광역시의회 의정뉴스입니다. 광주광역시의회는 지난 시월 팔일부터 시월 이십일일까지 제삼백이십팔 회 임시회를 개회하고 십사 일간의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서는 광주광역시와 시교육청 현안에 대한 시정질문을 실시하고 조례안 스물두 건, 동의안 마흔여섯 건, 의견 청취안 한 건, 규칙안 한 건 등 총 일흔 건의 안건을 처리했습니다. 한편 명진, 박수기 의원의 오 분 자유발언과 행정자치위원회 현장 방문이 있었습니다. 지난 시월 십사일부터 십칠일까지 사 일간 열린 시정질문은 광주시와 시교육청 현안에 대해 박희율 의원 등 총 아홉 명의 의원이 질의에 나서 일괄 질문, 일괄 답변 또는 일문일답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시정질의는 시의회 홈페이지와 유튜브는 물론 지역 방송사 중계를 통해 생생하게 시민들의 안방으로 전달됐습니다. 상임위별로 처리한 조례안으로는 의회 운영위원회에서는 광주광역시의회 사무기구 설치 및 직원 정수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한 건, 행정자치위원회에서는 광주광역시 남북교류협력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다섯 건, 환경복지위원회에서는 광주광역시 온실가스 감축인지 예산제 운영 조례안 등 다섯 건, 산업건설위원회에서는 광주광역시 산업디지털 전환 촉진 조례안 등 다섯 건, 교육문화위원회에서는 광주광역시 교육청 인구교육 활성화 조례안 등 다섯 건, 총 스물한 건의 조례안을 의결했습니다. 한편 지난 이십삼 년 구월 일일 행정자치위원회에서 원안 의결된 광주광역시 공동체 라디오 활성화 지원 조례안은 본회의에서 수정 의결됐습니다. 신수정 의장은 폐회사에서 광주시와 시교육청에서는 시정질문을 통해 의원들이 제시한 문제점과 대안에 대해 충실히 검토해 주시고 시정에 적극 반영해 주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또한 삼성전자 광주공장이 내년에 생산 물량 일부를 해외로 이전할 계획으로 지역경제에 심각한 타격을 줄 것으로 우려되므로 광주시는 적극적으로 대응책을 마련해 주시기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신수정 의장은 또 광주 출신 한강 작가가 대한민국 최초, 아시아 여성 최초로 노벨 문학상을 수상했다며 대표작인 소년이 온다는 오월 광주의 아픔을 정면으로 다룬 작품으로서 이를 계기로 오일팔 정신 헌법 전문 수록이라는 시대적 과제 완수를 위해 모두 함께 힘을 모아주시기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명진 의원이 대표 발의한 광주광역시 교권과 교육활동 보호 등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학교 내 출입관리 시스템 구축의 제도적 기반을 마련함으로써 교직원과 학생의 안전을 확보하고 교육활동을 보호해 안전한 교육환경 조성에 이바지하기 위해 발의됐습니다. 홍기월 의원이 대표 발의한 광주광역시 교육청 인구교육 활성화 조례안은 학생이 저출산 및 인구 고령화 문제의 중요성을 이해하고 합리적이고 바람직한 가치관과 태도를 형성할 수 있도록 인구교육 활성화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하고자 발의됐습니다. 박수기 의원이 대표 발의한 광주광역시의회 사무기구 설치 및 직원 정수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조례에서 인용하고 있는 자치법규 명칭이 일부 개정되어 현재 시행 중인 자치법규 명칭과 일치하도록 정비하고자 발의됐습니다.
광주시 교육청은 학생들의 학업 성적 및 봉사활동 그리고 학생 기록부 등 학생에 대한 전반적인 행정사항은 교육정보 시스템인 나이스를 통하여 관리하고 있으며 각 학교의 회계 시스템은 케이에듀파인 등 모두 디지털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실에서 디지털 재난이 발생하면 학교는 각종 정보는 물론 학생들의 개인정보 유출과 분실, 도난, 해킹 등이 발생할 수 있어서 그 정보를 안정적으로 보존하기 위하여 광주광역시 교육청 디지털 재난 대비 및 대응 조례안을 발의하게 되었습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교육감은 디지털 재난 대비 및 대응을 위한 기본 계획을 매년 수립 시행하고 디지털 재난에 대비 대응하기 위하여 교육부 및 국가정보원 등 관련 기관과 협력체계를 구축할 수 있도록 규정하였습니다.
광주 공동체 라디오 활성화 지원 조례는 시민의 미디어 권리를 보장하고 코로나십구 때 우리가 경험했던 지역 재난방송의 필요성에 따라서 그 역할을 확대하기 위해서 마련된 조례입니다. 전국 광역 단위에서는 최초로 제정이 되었고요. 또 지난 이 년간 시집행부와 숙의 과정을 거쳐서 진행되었습니다. 두 개 이상의 자치구를 가천권으로 하는 공동체 라디오의 경우에는 시가 행정적이고 재정적인 지원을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공동체 라디오 발전위원회를 둬서 체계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근거 규정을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공동체 라디오 방송 사업자의 경우에는 지역 재난이 발생했을 경우에 재난 방송을 할 수 있도록 그런 역할을 담는 내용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어, 촘촘한 공동체 라디오를 통해서 어, 우리 광주 지역에 있는 동네 곳곳이 굉장히 매력적인 동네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동네들이 모여서 어, 세계 시민들로부터 사랑받는 광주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타인의 명예를 훼손하는 딥페이크 성범죄가 심각한 사회 문제로 부상하게 되었습니다. 시교육청은 경찰과 협력을 통해 이 같은 범죄에 대해 신속하고 철저한 조치를 취하고 있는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하면 이런 범죄를 미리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는가?
우리 사회는 합법적인 도박을 넘어 불법적인 도박이 크게 성행하고 있습니다. 성인들도 절제하기 힘든 대상인 이 도박이 청소년들에게 무방비로 노출되어 큰 문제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각종 범죄에 노출되는 청소년들이 늘어났는데 이 원인, 그 본질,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말씀을 해주시면, 올해 청소년 도박에 대한 비중, 예산이 어느 정도 됩니까?
학교 현장에서 지켜져야 할 정당한 권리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학생 인권이 강화되었기 때문에 학생 인권 조례가 재정비되어야 한다라는 방침을 공식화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교육감께서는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십니까? 학생 인권 조례는 단순한 법정 규정이 아니라 우리 아이들의 권리를 지키기 위한 최소한의 장치.
정부의 교부금 삭감 발표가 나오고 이정선 교육감은 모든 사업을 원점에서 검토하겠다. 무상급식 비율을 현재 오십이 퍼센트 지원 비율에서 삼십 퍼센트로 지금 줄이겠다는 이야기거든요. 이게 우리 아이들의 먹는 문제까지 그런 현실이 좀 안타깝습니다. 시하고 협상을 준비할 텐데요. 그런 준비 계획을 갖고 계시는 거죠?
소각장 설치는 선택이 아닌 필수 과제로 이천삼십 년 법 시행 이전에 완공되지 않을 경우 심각한 폐기물 대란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투명한 정보 제공과 적극적인 주민소통이 필요합니다. 소각시설 설치가 지연된 주된 이유는 무엇이며 이천삼십 년 이전에 시설이 완공되지 못할 경우 발생할 폐기물 처리 대란에 대해 어떤 구체적인 대책을 마련하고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광주에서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지반 침하 사고는 대형 사고 사전 징조가 아닐까 염려됩니다. 지반 침하 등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 관련 조사 등을 수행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사고가 끊이지 않는 이유와 향후 대책에 대해 답변 바랍니다. 전담 부서로서 역할과 책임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고 통합관리에 대한 부분들도 여전히 미흡해서 굉장히 지금 불안과 걱정이 되는 내용입니다.
대자보 도시 만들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저는 도로 인프라 개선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걸 실무적으로 풀어가는 전략 추진단은 대자보 도시의 전략을 수립하는 곳이지 않겠습니까?
네.
그 전략을 수립할 때 데이터에 근거해서 전략을 수립하고 계시냐. 자동차 도로에는 육백이억 원을 투입하고요. 자전거 도로에는 십팔억 원, 보행 도로에는 십억 원의 예산을 투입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대자보 도시를 우리가 꿈꾸기에는 너무나 막연하지 않겠습니까?
이 종합건설본부는 부실공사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업무 추진 부적정, 업무 소홀, 설치 부적정, 검토 소홀, 시공 부적정, 기술자 투입 부적정, 계약금액 정산 소홀까지 종합건설본부장께서는 이 결과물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 이렇게 도덕적 해이까지 심각하다면 달리 방법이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종합건설본부는 해체 수준의 대개혁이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는 것인데,
광주는 미래차 국가산단을 중심으로 미래차 생태계를 빠르게 구축해야 합니다. 국가산단 조성과 관련해서 전문가들의 어떤 여러 가지 의견이나 조언이 좀 필요할 것 보입니다. 이 개발 관련 영역은 좀 어떻게 준비하고 있습니까? 이 국가산단을 성공시킬 수 있는 핵심 어떤 공장으로서 앵커기업으로서 이 성공의 열쇠 중심에 기아자동차가 엄청난 장점이 있을 것이다 봅니다.
광주 글로벌모터스 지지엠은 시장 논리에 따라 자연히 만들어진 회사가 아닙니다. 지역경제 활성화 및 일자리 지속 창출을 위해 만들어낸 광주만의 아주 특별한 완성차 제조회사입니다. 가장 낮은 일 년차 기술직 노동자의 보수총액이 삼천칠백만 원이다 라며 약속을 지켰다고 인터뷰를 하셨습니다. 지지엠 그리고 광주시는 떳떳하게 적정 임금, 임금을 지급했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겠습니까?
특수 화물차 번호판이 일반 화물차로 불법적으로 변경되어 사용되고 있으며 이로 인해 성실하게 일하는 운수업자들의 큰 피해를 입고 있다는 것입니다. 광주시로부터 지원받는 유가보조금이 환수되고 영업정지와 같은 행정처분을 받는 막대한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이 문제는 우리 시의 물류산업 전체의 공정성과 신뢰성을 저해하는 심각한 사안입니다.
광주시 기반시설은 급격히 노후화되고 있습니다. 삼 년간 총 보수보강과 성능 개선 실시계획 비용을 합하면 육천팔십팔억 원입니다. 보수보강과 성능 개선 계획 예산이 천억 원이라고 답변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기반시설 보수보강 성능 개선을 위해 일조가 넘는 예산 계획이 수립되었는데 위원회가 한 번도 열리지 않았다는 것은 직무 태만을 위한 비롯한 안일 행정의 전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고물가, 고금리로 인해 외식 소비는 줄고 경기 침체로 우리 지역 상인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모든 지자체들이 일주일에 한 번 내지는 한 달에 두 번, 세 번까지도 휴무제를 실시하여 어려운 소상공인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동참하였습니다. 우리 시 구내식당도 휴무제를 늘려 한 달에 한 번 중식 휴무제를 확대함으로써 지역경제 활성화에 함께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성전자 광주 사업장에서 생산 중인 냉장고 모델 두 개가 멕시코 공장으로 빠르면 십일월부터 이전한다고 합니다. 삼성전자 측은 물류비 절감을 위해 북미 시장에 수출하는 이삼십만 대 물량이라고 합니다. 협력업체 관계자, 관계자 측 예상은 이보다 많은 사오십만 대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납품 물량이 줄어들면 협력업체의 매출이 급감하고 이는 곧 대규모 도산과 실업 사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행정자치위원회는 지난 시월 십칠일과 십팔일 일박 이일 동안 광주형 복합 쇼핑몰 추진을 위해 대전 신세계 아트앤사이언스, 더현대 서울, 하남 스타필드를 방문했습니다. 첫째 날 대전 신세계 아트앤사이언스를 방문해 광주형 복합 쇼핑몰 필요성을 재확인하고 추진 현황을 청취했습니다. 이어 둘째 날 더현대 서울과 하남 스타필드를 방문해 더현대 광주를 호남 지역의 복합 쇼핑몰 차원을 넘어 글로벌 랜드마크로 만들겠다는 비전을 모색하고 쇼핑시설 외 문화, 레저, 휴식 공간이 결합된 복합 문화 공간을 직접 경험하며 적용 방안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논의했습니다.
벌써 겨울이 찾아온 듯 아침 저녁으로 찬 기운이 느껴지는 요즘인데요. 환절기 건강 유의하시고 얼마 남지 않은 풍요로운 가을 정취 만끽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광주광역시의회 제삼백이십팔 회 임시의 의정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